올해는 좀 이 방역 상황을 음, 심각해져서 좀 거리두기를 잘 해야 돼가지고 십 분씩 한 팀씩 앞으로 모시는 걸로 바꿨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그럼 먼저 안아줘, 독바로 안아줘 만들어주신 이지향 감독님, 그리고 배우 안신우, 한서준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어, 다 대치하고 오셨어요, 게스트분들이. 네, 박수 다시 한번. 네, 약간 앞으로 이렇게 최대한 멀찍이 떨어져서 해야 더 많이 잘 들리는 것 같아요. 그럼 이지향 감독님부터 네, 어, 인사 말씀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아줘 독바로 안아줘의 감독 이지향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배우 안신우라고 하고요. 독바로 안아줘에서 그 하얀 옷을 입었던 그 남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한서준이라고 합니다. 독바로 안아줘에서 어, 은발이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지금 스크린에 안내되어 있는 대로 큐알코드 사진 찍어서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방 입장하실 수 있거든요. 거기 질문 쏟아, 어, 쌓아주실 때까지 제가 영화 보고 궁금했던 점 먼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화의 묘미는 아무래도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게 그 사실 그 은발이, 앞머리, 단발이라는 캐릭터가 그 알고 보면 유기동물을 의인화한 캐릭터다. 이게 밝혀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감독님이 직접 또 쓰고 연출하셨으니까 그 부분을 영화적으로 언제 어떻게 드러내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 이런 거를 많이 고민하셨을 것 같아요. 누구보다도. 그래서 지금과 같은 형식을 취하신 이유가 어디 있으신지부터 여쭤볼게요.
사실 이 영화를 보시면서 그 모든 게 다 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게 사실 그 괴담으로 <laughs> 처음에 시작된 거라서 이제 어딘가에 고아들을 잡아다가 뭐 눈을 하나 팔아먹고 장기를 어떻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더라, 이런 괴담처럼 원래는 시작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아이들이 하나씩 하나씩 잡혀가서 이제 모든 게 끝이구나, 이 아이들의 삶이 끝났구나 하는 순간에 사실 이게 그 다, 생의 다음 장이 펼쳐진 거잖아요. 그 목줄 때문에 다치고 이렇게 아팠던 아이들이 구조가 돼서 이제 이 아이들에게는 밝은 미래가 생긴 거니까, 예, 그 끝이라고 생각한 순간에 반전을 예, 열어주고 싶은 그러니까.
네. 새로운 삶이, 네. 음, 가장, 어, 좀 공포스러운 순간에 어, 밝혀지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거죠.
네.
그래서 이런 특이한 영화의 어떤 반전의 구조 같은 것들이 아마 연기하시는 데 있어서도 가장 고민을 많이 하셨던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 안신우 배우님도 그러신데 약간 예를 보면, 예를 들면 영화를 보는 내내 그 차림새도 그렇고 되게 악, 전형적인 악당 같은 느낌으로 나오는데 그 모든 정체가 밝혀지고 나면 아, 그런 사람이 아닌 거잖아요. 그래서 예, 연기하실 때 예를 들면 이런 악당으로서 관객들한테 보여지는 거에 더 초점을 맞추셨는지 아니면 뒤에 아 이랬구나 이런 느낌이 들게 연기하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사실 그 연기 자체를 그렇게 해버리면 너무 뻔할 것 같아서 사실은 저는 처음에 시나리오를 보고는 잘 이해를 못했어요.
음, 어,
아, 이분, 이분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하- 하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감독님 만나서 미팅하면서 설명을 듣고 나서 아, 그러면 저는 특별히 악당이라고 해서 연기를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냥 사실은 수의사잖아요.
어, 그 좋은 사람이죠.
네, 그래서 차라리 수의사적인 접근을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머지 장치들은 영화적인 편집이나 무슨 효과나 이런 걸로 아마 의도하지 않게 저는 연기를 그냥 수의사가 유기동물을 보고 되게 안쓰러워서 그냥 한다고 하, 하면 영화적인 효과는 그런 반전의 묘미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처음엔 되게 혼란스러웠다가 감독님이랑 미팅하고 나서는 아, 그냥 편하게 내 어, 성향을 그대로 나타내주면 더 이게 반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사실 연기할 때는 되게 어, 그냥 진짜 수의사처럼 했어요.
어, 어,
되게 안타까워하고 그 유기동물 봤을 때처럼 그렇게 연기하려고 노력했었습니다. 네.
네. 그럼 한서준 배우님께도 이 질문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예를 들면 그 처음에 볼 때는 집을 잃은 청소년 같은 느낌으로 보게 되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면 그게 되게 강아지였던 거니까 약간 나중에 그런 디테일을 떠올렸을 때 그래 강아지구나 이런 면들을 좀 생각하면서 연기하셨는지 아니면 그냥 집을 잃은 청소년처럼 보이길 바라셨는지.
네. 어, 사실 강아지라고 생각을 어, 안 하고 했습니다.
아, 일, 일도 안 하고.
그러니까 이 전사는 깔려 있지만 그냥 사람이 이제 사는 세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네, 그렇게 연기를 했습니다.
네. 아, 인간 캐릭터로서 연기를 하신 거군요.
네.
그래서 여기 질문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 이게 사실 정말 그 영화의 반전이 일어나는 부분이 엔딩 크레딧이기 때문에 토토라는 분도 그렇고 또 여기 주영님 최고라는 분도 그 엔딩 크레딧까지 바, 보게 하는 그 매력이 있었다고 하시고요. 그 특히 여기 주영님 최고라는 분께서는 크레딧 올라가고 뒤, 난 뒤에 영어로 된 그 문장이 나왔는데 그게 너무 빨리 넘어가서 다 못 읽으셨대요.
아,
그래서 <laughs> 어떤 의미인지 얘기해 주시면 좋겠다고 그러시는데요.
아, 그 마지막에 그 영어가 이제 기분이 어떤 것 같아 말해줘 원래 대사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사람과 동물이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서로 완전하게 소통이 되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 남자를 마지막에 그 말하는 장면을 넣은 이유가 유기동물의 입장에서 이 남자를 봤을 적에 나에게 이 먹이를 내미는 이 남자가 무섭게 보일지 아니면 다정하게 보이는지 한번 이렇게 관객분들이 생각해 주셨으면 해서 넣은 기분이 어떤 것 같아 말해줘입니다.
그쵸. 음.
그 영어는.
아, 그래서 단순히 이제 반전뿐만 아니라 이런 관점으로 보니 의인화해서 보니까 우리가 동물을 구조하는 것조차 그들에게는 공포와 충격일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을 영화를 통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게 십 분당 한 작품당 이렇게 주어진 시간이 짧아가지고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 감상 올려주신 분 중에 하이라는 분이 요즘 유기견 문제가 심각해서 관심이 많았는데 정말 좋았고 독특하고 레트로한 연출이 매력적이었습니다. 배우님들 캐릭터도 좋았고 잘 어울린 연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다고 올려주, 올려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끝으로 간단하게 한마디씩 오늘 영화 큰 스크린으로 처음 보셨죠?
네.
예, 소감 어떠신지 듣고 들어가시도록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음, 글쎄 되게 그 부천영화제, 저는 부천에 살고 있습니다. 네, 부천영화제 처음 와봤는데 굉장히 어, 신선한 충격이었고요.
아,
그리고 저희 영화뿐만 아니라 오늘 보게 된 영화들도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좀 자주 부천영화제를 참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그리고 코로나 시국에 여기까지 와주신 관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어, 네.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천영화제에 오게 돼서 너무 어, 영광이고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어, 유기동물 그 자원봉사를 하러 가신 분들이 항상 가서 이렇게 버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인데 막상 봉사를 하러 가신 분들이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가슴 아픈 경험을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이 영화는 좀 더 밝고 희망적으로 너무 무겁지 않게 연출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 스태프분들이 도와주셔서 어, 부족한 <laughs> 저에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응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